안녕하십니까. 횡령 예방 전문가 문정태 회계사입니다. 오늘은 면세사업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보통 과세사업자, 즉 부가가치세를 납부하시는 사장님들이 많은데 면세업도 의외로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? 버스랄지, 생수랄지, 아니면 우리 가공하지 않은 농식품 이런 걸 파시는 분들, 그 다음에 도서 출판도 면세에 해당되거든요. 이런 면세사업자 분들도 자기가 이제 부가세 신고가 좀 어렵다, 이게 좀 생소한 분야라 요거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, 요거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사장님들의 질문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첫 번째 면세사업자 질문입니다. 성북구에서 정보서비스업을 운영하시는 권 사장님이시네요. 본인이 이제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인데 필요한 서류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. 도와주세요. 네, 우리 권 사장님 참 궁금하신 게 많죠. 평상시에도 질문 많이 하시는데, 면세사업자를 이제 하면서 자기가 지인 중에 이런 서류를 잘 준비를 못 해가지고 가산세 폭탄을 맞은 케이스를 자기가 봤다. 자기가 이게 준비 잘하는 건지 좀 궁금하다. 일단 제가 봤을 때 권 사장님은 준비를 잘 하고 있었고요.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다른 면세사업자 사장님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권 사장님이 무엇을 준비했는지 설명을 드리면, 일단 첫 번째는 매출처별 계산서 합계표가 필요하고요. 매입처별 계산서 합계표, 그 다음에 매입처별 세금 계산서 합계표, 그다음에 교부받은 계산서가 있어야 됩니다. 그럼 이게 지금 용어가 비슷비슷한데, 일단 매출과 매입은 구분이 되고 계산서와 세금 계산서 합계표가 좀 이해가 안 될 겁니다. 계산서 합계표는 부가가치세가 없는 합계표라고 생각하면 되고, 세금 계산서 합계표는 부가가치세가 있는 세금 계산서 합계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면세사업자 분들도 이런 세금 계산서, 그러니까 매입처, 즉 그 비용을 구매하실 때 매입처별 세금 계산서 합계표가 분명히 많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세금 계산서 발급하는 사업자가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. 그러기 때문에 매입처별 세금 계산서 합계표도 꼭 필요하다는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